오늘 열왕기상 십오 장 두 번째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는 예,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인 르호보암이었고 그 아들 아비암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아비암은 예, 아버지가 행하는 대로, 르호보암이 행하는 대로 여전히 똑같이 죄악을 행했다. 아, 그리고 열왕기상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역대기에 보면 여로보암과의 전쟁에서, 여로보암 왕과의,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서 베델 땅을 차지했다. 땅을 확장시켰다. 거기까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세 번째, 유다의 세 번째 왕인 아사왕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아사왕. 자, 세 번째 왕 아사왕. 구 절 이스라엘 여로보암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었다. 자, 아사가 왕이 될 때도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은 살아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준을 살아있는 북이스라엘 살아있는 여로보암 왕이 된 지 이십 년 때에 아사가 유다의 세 번째 왕이 되었다 이 말이죠. 십 절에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즉 아사가 사십일 년을 통치합니다. 일단은 오래 통치해야 나라가 평안하죠. 에, 나라가 평안하다는 것은 오랫동안 통치했다는 걸 의미하는데, 세 유다의 삼 대 왕인 아사가 사십일 년을 통치합니다. 그리고 모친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여기 아비암과 똑같죠. 아비암도 모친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 압살롬의 딸이더라. 이런 걸 보니까 어, 아비암과 어, 그리고 아사는 어떻게 보면은 에, 에, 그 뭐냐 아비암이 일찍 삼 년 만에 통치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 형제가, 형제가 아사가 왕이 되었다. 이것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예, 최초의 왕이 되고, 그리고 아비암이 예, 또 두 번째 왕, 아사가 세 번째 왕이 되죠. 예, 아사가 세 번째 왕. 여기서는 아비암이 선한 왕으로 뭐 기록되는데, 그렇게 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선한 왕이라기보다는 진짜 선한 왕은 아사왕이고, 나중에 아사왕도 교만해요. 그래서 북쪽은 이제 여로보암 왕이 되고, 여로보암 왕이 되고.
십일 절 삼 대왕 아사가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자, 결론은 그렇습니다. 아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처럼 정직히 행했다. 일 대인 르호보암도 악했고 이 대인 아비암도 악했는데 삼 대 와서 아사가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정직히 행했느냐? 십이 절에 보니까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 열조에 지은 모든 우상을 없이 하고. 자, 남색하는 자, 앞에서 르호보암 시대에 남색하는 자가 많았다 그랬잖아요. 그 남색하는 자, 즉 다시 말하는 남자 창녀를 땅에서 쫓아내고, 부정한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 열조에 지은 모든 우상을 다 철폐하고, 우상들을 철폐하고, 무엇보다도 십삼 절을 보니까 또 그 모친 마아가가 아세라에 가증한 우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일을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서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이 마아가가, 이 마아가가 음, 어떻게 보면은 아세라 가증한 우상을 섬기는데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마아가가. 그런데 할머니죠. 태후의 일을 폐해요. 여러분, 자기 가족을 도려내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마아가가 아세라 가증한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 있어서 방해하고 걸림돌이 되니까 태후의 일을 마아가를 폐위시키고 그 우상을 불살라서 기드론 시내가에서 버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할, 할머니가 힘을 갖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 뭐냐 아버지도 일찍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아사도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좀 대신에 이제 아마 이 마아가가 섭정을 했던 것 같아요. 아들은 일찍 죽고 그 다음에 또 아사도 어리다 보니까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성인이 된 다음에 그거를 폐위시키고, 폐위시킨 것은 우상을 계속해서 아세라 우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사가 폐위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사가 개혁을 하죠. 개혁을. 남색하는 자를 쫓아내고 모든 우상을 없애고 가장 권력 있고 힘 있었던 모친 마아가를 폐위시키고 아세라 우상을 찍어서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라 버렸다. 이게 하나님에 대한 어떤 어, 믿음 아니면 죽을 각오 아니면 이게 불가능한 거예요. 그만큼 아사가 개혁하는 일에 앞장섰다 이 말이죠.
십사 절 하지만 오직 산당은 없이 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였으며 저가 그 부친의 구별한 것과 자기의 구별한 것을 여호와의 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기명들이었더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하지만 산당은 없애지 않았다. 이 산당이 제가 늘 말하지만 어, 높은 언덕에다가 이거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 그래서 하나님을 안 섬긴다고 할 수도 없고 섬긴다고도 할 수 없는 이게 바로 산당이거든요. 그래서 유다에 있어서, 남유다에 있어서 가장 골치 아픈 건 바로 산당이었어요. 그런데 그 산당은 없애지 않았다. 나중에 또 그게 문제가 돼요. 진짜 나중에 이제 훌륭한 왕은요, 산당까지 없애요. 근데 이제 아사는 그러지 않았어요. 하지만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했다. 물론 여기서 일평생은 끝까지 온전하지는 못합니다. 거의 인생의 대부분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았고 또 자기가 구별한 거, 부친이 구별한 것까지 하나님께 헌신했다 이 말이에요. 성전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렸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 드렸다. 물론 이제 여기에서 보면 또 역대기에 보면은요, 에, 역대기에 보면은 뭐라 될까요? 어, 적군들이 구스 백만 대군이 쳐들어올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열왕기상에는 그런 기록은 빠져 있고 역대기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역대기 할 때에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아사가 이렇게 개혁을 했죠. 개혁을 했는데 끝까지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결국에는 마지막은 변질합니다. 사십일 년 통치하는데 말년이 불행해요. 어떻게 하는가 봅시다. 십육 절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전쟁이 있으니라. 자, 아사 삼 대 왕이죠. 이스라엘 왕 바아사. 이 바아사는 이제 에, 이스라엘 초대 왕 여로보암이 죽고 그 다음에 그 아들 엘라가 통치했지만 얼마 못 가서 바아사가 다시 반역을 일으켜서 왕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왕조 바아사와 아사왕 사이에 전쟁이 늘 있었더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계속해서 가장 가까우면서도 전쟁을 늘 해요. 우리가 남한과 북한이 이렇게 계속 적대관계에 있듯이 틈만 있으면 이렇게 전쟁을 하는 거죠. 십칠 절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자, 바아사와 아사 사이에 전쟁이 있는데 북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겼던 것 같아요. 어디까지 올라오냐? 어, 유다를 치러 올라서 라마를 건축하여 아사 사이에 왕래하지 못한 예루살렘, 예루살렘 육 킬로미터 앞까지. 예, 라마라는 것은 엘람 지역을 말하는데 예루살렘에서 육 킬로미터 앞까지 공격해서 들어옵니다. 이제 곧 예루살렘이 정복당하면 유다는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급해진 거죠. 전쟁에서 어, 질 것 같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에, 구스 백만 대군이 쳐들어올 때는 하나님 의지했는데 역대에 보면 왜 여기서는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말년에 말이에요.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남은 은금을 몰수히 취하여 그의 신복의 손에 붙여 다메섹에 거한 아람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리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가로되. 이제 마음이 말년이 되니까 급해졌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여호와의 성전에 하나님께 드렸던 헌물들, 또 자기 곡간에 있는 모든 은금을 다 취해서 누구에게 조공을 바치냐? 아람왕 벤하닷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동쪽에 있던 아람 나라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동북쪽에 있는 아람 나라가. 그래서 거기에 도움을 청한 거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위쪽에 있어요. 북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로 보면 그 동북쪽에 있는데 좀 내가 이렇게 조공을 바칠 테니까 은금을 드릴 테니까 북이스라엘 좀 쳐달라, 공격해달라는 거죠. 그럼 북이스라엘이 공격받으면 더 이상 남하에서 남유다를 못 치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 육 킬로미터까지 쳐들어왔는데 위쪽에서 아람 나라가 쳐들어오면 북이스라엘도 더 이상 전진을 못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성전에 드렸던 그 예물을 다 걷어가지고 주는 거죠. 네. 십구 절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부친과 당신의 부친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예물을 보내었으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저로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동맹을 맺었던 것 같아요. 동맹을 맺어서 북이스라엘 힘을 실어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뇌물 줄 테니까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깨고 우리와 동맹을 맺자 이 말이죠. 이십 절 벤하닷이, 아람왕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 군대 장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그치고 디르사에 거하니라. 자, 북이스라엘 위에서 아람이 치니까요. 어, 치니까 어때요? 어, 북이스라엘 전쟁이 더 이상 남쪽으로 쳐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쳐들어오지 못해요. 그래서 참 아람 나라도 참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고, 어, 남유다로부터는 아사왕으로서 뇌물 받고, 북이스라엘은 쳐서 또, 어, 북이스라엘 밑으로 군대를 보냈으니까 위에 쳐서 자기 땅도 차지하고, 참 아람이 참, 아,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그런 나라잖아요 지금. 어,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것을 듣고 바아사가 이제 아람 나라를 막아야 되니까 밑에는 못 치고 이제 군대가 철수하는 사이에 이 라마 건축하는 것을 그치죠. 어, 그리고 디르사에 거하는데, 이에 아사왕이 온 유다에 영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러니까 전쟁을 못 쳐들어오고 철수하니까 거기에 건축하는 모든 재료들을 다 가져와서, 예, 자기 남유다의 방벽을 베냐민 지파 지역에다가 세웠다 이 말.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했다 이 말이죠. 어떻게 보면 작전이 성공한 거죠. 뇌물 줘서 나라도 건지고 북이스라엘이 더 이상 못 내려오도록. 자, 이십삼 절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모든 그 행한 일과 성읍을 건축한 것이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저가 늙을 때에 발에 병이 있었더라. 아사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그 조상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자, 이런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것까지 다 긁어서 조공을 아람에 바치니까 그 당시에 남유다에 하나니라는 선지자가 있거든요. 이 하나니라는 선지자가요, 역대기에 보면은요, 아사왕을 책망합니다. 물론 하나님 보내셨겠지만 아사왕을 책망해요. 너 왜 그러냐? 어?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았을 것을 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까지 네 것도 아닌 것을 갖다가 아람왕에게 조공을 바치고 나라를 어? 이런 위기 속에서 건지는 그런 나쁜 계략을 세웠느냐. 어? 차라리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고 책망하니까 이 아사왕이요, 이 하나니를 죽여버려요. 가두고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그게 말년에 그래요. 말년에. 그래서 말년에 그 전에는 구스 대군이 쳐들어올 때도 하나님 의지했는데 말년에요, 이 아람 나라에게 조공을 바치고, 물론 나라가 위기죠. 그래도 하나님 의지했으면 전에 승리한 게 있었는데 이게 다 역대기에 기록된 내용인데 여기가 없어서 그러거든요. 보충 설명은 그렇다고 말이죠. 그 하나니, 이 하나니 이야기는 여기 안 나오는데 역대기에 또 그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자기가 병 들어서 이제 발에 병이 들어서 어, 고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어, 그것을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우상 앞에 가서 우상의 선지자 앞에서 그거를 고칠 수 있느냐 못 고치냐 물어요. 이런 중한 질병에 걸렸을 때에 하나님께 묻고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은 제껴두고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를 찾아가서 이 병이 낫기를 위해 기도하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참 말년에 말이에요. 말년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전에 있는 것을 갖다 바치고 선지자의 책망을 듣지 않고 죽여버리고, 또 자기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를 의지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사왕의 교만이더라고요. 아사왕이 정말 처음에는 개혁하고 목숨 걸고 개혁을 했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교만으로 인생을 마무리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참 마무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마무리 잘해야 돼, 마무리. 예. 처음도 중요한데 마무리. 사람이 그렇잖아요. 인상에 남는 것은 첫 인상도 남지만 마지막 헤어질 때 인상이 더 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마지막이 어떻게 하느냐가 평생 가는 거 아니에요? 평생 가는 거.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마무리 잘하는, 예, 그런 사람으로 마지막까지 아사왕처럼 변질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우리 힘으로 안 된다면 하나님 의지하면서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